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오늘 1월 7일 일요일 오후 6시인데 이번 단기 가성비 종목으로는 좀 종목이 많죠. 여러 개를 가져왔는데 최대한 짧게 보도록 하고 가성비 종목은 계속 막 설명을 드리지만 손절은 짧고 수익 구간은 크게 열려있는 종목들이고요. 구독자 분석 요청하신 종목 하이스틸 좀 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주간증시 이벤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흐름 간단하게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 다우 강보합, 나스닥 금요일에 강보합, S&P 500도 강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S&P 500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기적으로 뚫리고 나서 지금 이 구간을 윗꼬리로 못 올라가고 있죠. 4700포인트 round figure 구간을 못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를 얼른 회복해주는 그림이 나오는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게 만약에 여기를 회복해주지 못한다. 그럼 단기적으로 이동평균선을 하나씩 테스트하면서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 흐름을 좀 체크해야 될 것 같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게 뚫리고 나니까 이 구간 이제 올라가지 못하고 있죠. 이 양봉이 나왔던 가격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위로 회복해주는 그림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뭐 주봉으로 놓고 보면 나스닥도 지금 계속 양봉이었다가 음봉이 좀 크게 나왔죠. 3%대 음봉이 좀 크게 하락해서 음봉이 나왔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으로 진행을 할지 보시면 이 보조 지표들은 고점에서 이제 슬슬 꺾이려는 듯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주봉상 S&P 500도 보시면 S&P 500도 비슷하게 갭하락한 이후에 고점에서 꺾이려는 듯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꺾이지 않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는지, 올라가더라도 내려오더라도 이 주봉상 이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는 좀 지켜주는 게 베스트겠죠. 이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도 지금 주봉으로 놓고 보면 캔들 자체는 음봉이지만 1, 2, 3, 4, 5, 6, 7, 8, 9주, 10주 만에 지금 3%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전 고점대에서 비슷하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저항이 나왔는데 여기서 쌍봉 형태의 패턴으로 찍고 빠지는 그림이 나올지 아니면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보시면 지금 코스피도 주봉상 RSI는 지금 뭐 완전한 과매수 구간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아래쪽으로 하방으로 내려오는 듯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고, 월봉으로 놓고 보면 코스피도 지금 두 달 연속 상승하고 이제 이번 달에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 음봉을 다시 양봉을 아래 꼬리 말아 올려서 돌려주는 그림이 나오면서 이전 고점을 돌파해 준다면 위로 조금 더 열려 있겠죠. 그래서 이런 흐름 나왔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코스닥 일봉으로 놓고 보면 코스피도 딱 이 앞에 이전 고점대에서 살짝 갱신했다가 내려온 모습이죠. 그럼 내려온다. 일단 내려오더라도 장기이평 라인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괜찮았죠. 이번 주 코스닥은 오히려 1, 2, 3, 4, 5, 6, 7, 8, 9, 10주 연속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봉상. 그래서 지금 코스닥은 지금 이런 추세가 있는데 이런 추세를 돌파를 하고 올라가지고 있죠. 그럼 내려오더라도 이 정도 가격대는 좀 지켜주는 지수 흐름 840포인트 부근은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위로 올라간다. 1000포인트대까지도 열려있는 건 맞습니다. 대신 그 와중에 올라가면서 지지 저항이 좀 어느 정도 있는 구간에서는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 지수 흐름, 지수 가격대 888포인트 정도 구간에서 좀 저항이 나오는지 이걸 좀 체크를 해보고, 여기를 만약에 돌파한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걸 좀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봉으로 놓고 와서 보더라도 아래 꼬리로 지켜주면서 5일선을 다시 회복을 해줬으니 내려오더라도 일단 5일선을 지켜주는지, 아니면 올라가더라도 올라가면 5일선을 끌어당기면서 이평 배열, 정배열로 돌려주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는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스토캐스틱은 좀 하방으로 좀 꺾이려는 듯한 움직임이 나오기 직전으로 좀 보이긴 하죠. 굉장히 고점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꺾여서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는지, 아니면 꺾이면서 다시 골든크로스 나서 이런 식으로 위에서 박스권을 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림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일단 미국 증시가 미국 증시 강보합권이고, 지금 주말간 뭐 북한 포격 말고는 큰 이슈는 없어 보이죠. 뭐 태영건설 이슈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강보합 또는 소폭 상승 출발 가능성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단기 가성비 종목들 좀 하나씩 좀 볼게요. 종목이 많아서 최대한 짧게 볼게요. 네, 우리 ENL부터 좀 보면 최대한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놓고 보면 바닥에서 고점에서 눌러주고 들어 올리면서 이 공격형 매집으로 보이는 움직임이 있거든요. 세력이 털고 나간 움직임보다는 공격형 매집으로 들어 올리는 가격대가 좀 움직임이 나오는 것 같고, 지금 바닥을 한 요 정도로 지켜주면서 이 구간에서 저도 매매를 했었습니다. 물론 저도 약손절을 하긴 했지만 지금 추세가 이런 식으로 좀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수렴하는 듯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최근에 좀 봐야 될 게 뭐냐면 좀 바닥권으로 내려오니까 다시 매집이 좀 들어오죠. 그리고 보시면 최근에 한 2, 3주간 계속 매집봉이 뜨고 있습니다. 이때도 12%, 이때도 11%, 뭐 크지 않지만 8%, 9%. 그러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점이 뭐냐면 장기평 위에 올라가 있긴 하고, 그리고 이 윗꼬리가 나왔던 가격대를 지금 몸통으로 좀 올라가주는 시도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만 지켜주면 한 번 더 튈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튄다면 1200원대까지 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으로 좀 매매를 해볼 수 있겠다 싶어서 아래로는 손절이 짧고 위로는 크게 열려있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대신 지금 저점 올려주는 추세가 단기적으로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추세는 지켜줘야겠죠. 내려오더라도. 그럼 내려온다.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열려있겠죠. 1000원 초반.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면 일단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다음으로 삼일제약.
삼일제약은 계속 눈여겨보고 있던 종목인데 위아래 지지저항이 겹치는 구간이 이 6,500원 정도로 보이거든요. 보시면 이런 지지가 계속 나왔던 가격대죠. 그리고 최근에는 지지 저항으로 올라가지 못했던 가격대를 올라가고 아래 꼬리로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매수를 좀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 구간에 지키지 못하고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렸죠. 급등이 나오고 이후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점이 이 매집봉으로 8,800원 정도까지 찔렀거든요. 그럼 주봉으로 놓고 볼게요. 주봉으로 8,800원이면 거의 8,900원까지죠. 그러면 지금 여기 바닥권에서부터 이만큼의 물량을 약간 테스트한 걸로 움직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양봉을 하나 강하게 매집봉을 기준봉으로 삼을 만한 캔들을 띄워줬으니 이 캔들을 기준으로 우리가 매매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삼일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짧게 448일선 매매도 가능해 보이고 조금 더 눌러준다? 몸통 중간 정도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캔들의 몸통 중간. 그러면 7,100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448일선이나 이 7,100원대, 7,300원에서 7,100원대 눌러주고 간다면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 아니면 좀 더 눌러준다면 여기서 몸통 중간까지 눌러주고 갈 가능성에 베팅을 해볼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이 윗꼬리까지만 해도 수익이 10%가 넘어가겠죠. 아래로는 한 4%, 5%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손절 위로는 이만큼이 열려있고 아래로는 이만큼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종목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 현우산업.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 근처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 양봉을 보고 이거 111선 겸 112일선 겸 단기 저항 나왔던 고점대 구간 여기만 지켜주면 가겠구나 싶어서 저도 진입을 했고, 저는 대신 손절 라인은 4,200원대로 지금 잡아놨습니다. 몸통 중간 정도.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면은 이 112선을 못 지켜주면 조금 더 눌렀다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대신 여기 리턴하면 잘라야겠죠. 여기를 리턴한다? 그럼 이 추세를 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저는 4,200원대 손절로 진입을 해 있고, 올라가주면 이 앞에 매집봉 두 개 띄어져 있으니 한 번 더 찌르고 갈 가능성도 있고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애플카 이슈가 있어서 이번 주에 좀 움직임이 나온 걸로 좀 알고 있는데 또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지 봐야 될 것 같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다는 거. 그 다음으로 바른손 ENA. 바른손 ENA는 바닥권에서 최근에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계속 매집봉을 띄우면서 하락을 했었거든요. 보시면 이런 계속해서 흘러내렸죠. 이것도 다 매집으로 보고 있는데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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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하면서 계속 하락을 했는데 최근에 작년 연말에 600원을 찍고 지금 600원 찍기 전에도 앞에 상한가 장대 양봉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거래대금이나 거래량이 엄청나게 크진 않지만 이 보시면 이 바닥권을 찍고 나서 이런 추세가 있었죠.
이런 추세가 있었는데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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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쑥 밀어내고 매집봉 띄워주고 다시 올라와서 지지가 나왔죠. 이렇게 쑥 밀어내고 다시 올라왔죠. 그러면 여기서 개미털기가 한번 나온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도 수요일날도 28%, 목요일도 14%, 15%까지 찌르면서 매집봉을 좀 띄워줬는데 최근에 뭐라 해야 되지? 한 1년 정도까지 가까이 거래량이 없었다가 갑자기 지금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그러면 지금 만약에 우리가 매매를 한다면 이 양봉에 지금 보시면 요 정도 가격대 보고 있거든요. 699원에서 700원 round figure죠. 윗꼬리로 저항 나왔었고 아랫꼬리로 지켜줬고 지지저항 있고 지지저항 있고 지지저항 있고 지지저항 있고 지지저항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700원만 지켜준다면 위로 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올라간다면 이 매집봉을 한 번 더 체크하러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또 15% 20% 그냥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동전주라 변동성이 좀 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700원 정도 손절 라인으로 매매가 좀 짧게 가능해 보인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모나리자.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는 저도 모나리자도 지금 매수를 했습니다. 모나리자 차트 크게 보면 지금 이런 모습이죠. 이때 세력들이 한번 털고 나갔다고 하더라도 지금 바닥권으로 내려오면서 매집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려주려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최근에 바닥을 한 2,300원대 찍어주면서 보시면 단기 이평들을 다 모아주면서 급등이 한번 나왔죠. 그러면서 기준봉으로 삼을 만한 캔들을 하나 만들어줬고, 저도 이걸 보고 이때 이렇게 눌러주길래 진입을 했거든요. 저도 2,600한 50원 정도의 손절 라인으로 지금 걸어놨는데 내려오면 이 111선까지도 다시 한번 눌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 구간 손절 라인 짧게도 매매가 가능하고, 그러면 2,780원 정도 될 것 같죠. 그 구간도 마침 지지저항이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구간대를 일단 1차적으로 지켜준다면 이 구간 위에서 바로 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눌러주더라도 좀 더 눌러준다면 이런 식으로 눌렀다가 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대신 지금 시외에서 제가 알기로는 조금 이 저출산 테마 쪽에 시외에서 수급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크게 보이지 않는데 제로투세븐 2%, 이번 관심 종목에도 있는 제로투세븐도 2% 이때 있는데, 이러면서 좀 수급이 또 다시 들어오면서 한 번 더 내일 튀어줄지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좀 가져왔고, 일단 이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대만 지켜주면 2780원 또는 2600원 밀리면 거의 한 7, 8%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짧게 보면 여기 구간 손절 라인으로 매매할 수 있고, 모아간다 싶으면 1차, 2차까지는 받아도 될 것 같다는 거. 대신 여기가 이탈하면 잘라야겠죠. 여기를 이탈하면 잘라야겠죠. 이런 식의 추세가 있는데 이 추세 하단이랑도 거의 맞물리기 때문에 그래서 모나리자도 좀 최근에 단기 수급이 좀 들어와서 좋게 보고 있고, 그리고 똑같이 저출산 테마인 제로투세븐 제로투세븐도 급등 이후에 이날 시외에서 좀 많이 올랐었거든요. 시외에서 이날 막 6%까지 올라주면서 갭으로 뜰 줄 알았는데 그대로 눌러버렸죠. 그러면서 지금 448선에 내려와 있는데, 그럼 448에서 손절 라인으로 매매가 가능해 보이죠. 대신 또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시외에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또 갭으로 떠서 출발할 가능성이 있겠죠. 대신 갭으로 뜬다? 그러면 뭐 추격 매수하셔서 이만큼만 먹어도 괜찮으실 것 같고, 눌러준다? 눌러준다면 다시 시가 회복할 때 받으면 괜찮겠죠. 아니면 눌러준다면 이 448선 근처에서, 대신 여기서 조금 더 눌린다. 그러면 앞에서 한번 지지저항이 있었던 가격대, 저항으로 올라가지 못했던 가격대가 6,900원, 60원 정도로 보이거든요. 여기까지도 내려왔다가 갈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 짧게 아래로는 이만큼, 그리고 위로는 이만큼, 대신 10%가 좀 넘을 수도 있겠죠. 이 구간에만 해도 지금 손절 라인이 10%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걸로 약간 감안하시면 짧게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448일선 7,300원 정도 보시고 매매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다, 이분할하거나 아래에서 받아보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가격대 6,900원대에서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가져왔었던 포스코 스틸리온 짧게 볼게요. 포스코 스틸리온 이 양봉 이후에 눌러주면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수요일날 8%대 상승 나왔죠. 그러면서 지금 또 음봉 캔들이 나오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가격대를 아직 이탈해주지 않고 있죠. 이 가격대가 또 앞에서 저항으로 올라가지 못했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54,000원 정도만 깨지 않으면 여기서 보시면 바닥 한번 찍어줬고 들어올렸다가 한 번 더 찍고 가면 베스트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면 대신 이 시가까지 밀릴 가능성을 1차적으로 열어놔야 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손절 라인 짧게 매매가 아직도 가능해 보인다는 거. 그 다음으로 플레이디. 플레이디도 차트 크기 보면 들어올리는 이 매집의 흔적이 두 번, 지금 세 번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들어올리고 다시 밀리고 또 들어올리고 또 밀리고 이번에 들어올렸으니 밀리더라도 손절 라인 짧게 매매할 수 있겠죠. 안 밀리면 이렇게 갈 거니까. 안 밀리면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밀리면 손절하면 그만이고. 그래서 차트를 놓고 보면 지금 이 장대 양봉 기준으로 지금 보시면 448선 위에 있어서 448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도 되지만, 그러면 손절 라인이 너무 짧아 보이고 오히려 최근에 아래 꼬리로 좀 지켜주는 가격대, 이 장대 양봉, 상한가 양봉의 몸통 중간보다 조금 낮은 5,600원 정도 여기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가면 베스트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에서 분할로 담으시거나 손절라인 짧게 매매가 가능해 보인다는 거. 주봉으로 보면 플레이디 딱 이런 느낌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5,800원에서 아래 꼬리 나왔던 5,600원 여기만 지켜주면 한 번 더 튈 가능성을 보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 WSI도 이어서 가져오고 있죠. 그래서 WSI도 주봉으로 놓고 보면 2100원대만 지키면 갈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일봉으로 돌아와서 볼게요. 지금 위에서 버텨주고 있죠. 이 가격대. 그러면 짧게 보면 여기도 가능하고 좀 더 내려온다. 2100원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래 꼬리를 계속 지켜주고 있으니 이런 식으로 돌아서 갈 수 있고 좀 더 내려오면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베팅을 해볼 수 있다는 거. 대신 조금 더 아래 보겠다 싶으신 분들은 448일선까지 봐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이래도 5% 정도밖에 안 되죠. 손절 라인이 짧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구간에서는 매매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거. 그러면서 또 보시면 448일선이 앞에서 저항으로 올라가지 못했던 가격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좀 2100원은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여기도 눌러줬다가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 베팅해볼 수 있겠죠. 차트 크게 보더라도 WSI도 이 바닥권에서 매집하고 옆으로 치다가 다시 들어올렸기 때문에 들어올리고 박스 치고 들어올리고 눌러주고 급등 하거나 여기서 좀 박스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내려오면 자르면 그만이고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아미노로직스. 아미노로직스도 지금 보시면 급등 이후에 눌러줬는데 저점을 계속해서 저점이 낮아지고 있었는데 저점을 낮추지 않고 저점을 올려놨죠. 저점을 올려놨으니 올려주고 매집봉 두 개 띄워줬고 224일선 위에 올라갔으니 224일선 지켜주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베팅해볼 수 있는 거겠죠. 대신 조금 더 내려온다. 그러면 이 아래 꼬리랑 이때 이 아래 꼬리랑 몸통 상단이랑 겹치는 가격대 1,500원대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1,500원은 좀 지켜줘야 될 것으로 보인다는 거. 딱 그 구간이 앞에서도 저항이 나왔었고 지지 저항이 있는 가격대죠. 지지 또 저항 1,500원. 앞에서도 몇 번 코로나 전에도 지켜줬던 가격대였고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는 이 정도 가격대 좀 지켜주면서 돌려주면 베스트일 것 같다는 거. 그리고 보시면 시외에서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이 흐름을 반영하면 좀 밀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일 장 초반에 밀리면 밀리고 다시 회복해주면서 지켜주거나 만약에 그대로 밀린다. 이 가격대에서 내일만 보지 마시고 한 이틀 정도 지켜준다. 그거 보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미노로직스는 내일 만약에 밀리는데 다시 장 중후반에 회복을 해주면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아니면 손절라인 짧게 1,500원대 잡고 매매를 해보겠다 싶으신 분들은 내일 뭐 시작하자마자 매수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미노로직스도 괜찮게 보고 있고 다음으로 서플러스 글로벌. 서플러스 글로벌도 차트 크게 보면 이런 움직임인데 딱히 여러분 보실 게 고점에서 거래량이 없죠. 그리고 오히려 뒤에 바닥 박스권에서 거래량이 더 나오고 있고 단기 추세가 단기라고 하긴 뭐하지만 중기 추세 한 이 정도 있었어요. 이런 박스권에서 우하락 박스가 진행이 됐었는데 이 우하락하던 박스를 돌파하고 눌림이 나왔지만 박스 안으로 다시 들어오지 않았죠. 그러면서 저점을 이렇게 올려주는 움직임이 나왔고, 그러면 저점을 이렇게 올려줬으니 그럼 이 박스가 또 하나 만약에 만들어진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까지만 해도 열려있는 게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럼 지금 위치 볼게요. 최근에 괜찮은 양봉이 하나 들어왔죠. 거래량, 거래대금 1,000억이나 터지면서 주봉으로 좀 볼게요. 서플러스 글로벌은 주봉으로 놓고 보면 딱 장기 이평 모여있는 가격대 지지, 저항, 지지, 저항, 지지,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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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윗꼬리 나오다가 올라갔죠. 그러면 3,800원만 지켜주면 서플러스 글로벌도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플러스 글로벌은 3,800원대, 그럼 한 200원 정도 차이 나는데 4, 5, 5%에서 6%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손절 라인은. 그럼 아래로는 이렇게 열려있고 위로는 이만큼 올라갈 수 있겠죠. 서플러스 글로벌은 지금 여러분들 보셔야 할 점, 이쪽에서 거래량도 어느 정도 나오긴 했지만 이 뒤에서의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뭔가 좀 들어 올리거나 움직임을 좀 방향성을 정하려는 듯한 움직임이겠죠. 그래서 내려오면 짧게 자르면 그만이고 올라가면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1차 목표가랑 5,100원으로만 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서플러스 글로벌도 좋게 보고 있고, 그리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삼화전기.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양봉 이후에 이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에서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금요일날도 좀 밀리면서 하락을 했죠. 5%대까지 올라갔다가 그러면 내려온다. 일단 224일선을 깨진다면 지금 걸쳐있기 때문에 111선까지 일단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16,600원 정도 될 것 같은데 내려오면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죠. 아니면 이 근처에서 저는 현재 이 구간에서 1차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2차를 한번 더 받을까도 생각 중이긴 합니다. 그 가격대가 윗꼬리 나오고 몸통으로 올라가지 못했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올라갔으니 그럼 내려오더라도 여기는 좀 지켜줘야겠죠. 지켜주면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초전도체로 올렸던 이때가 8월달이, 이때가 페라이트였나요? 이때가 페라이트였나 초전도체였나? 이때가 이 앞에까지 여기까지 들어 올려서 이 앞에 매물을 좀 테스트한 걸로 체크한 걸로 보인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체크해서 이 물량을 뺏어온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리고 다시 눌러주고 바닥권에서 매집하고 들어올리는, 그럼 진짜 엄청난 대시세가 나올 수도 있다고 좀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삼화전기도 좀 괜찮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심 종목은 좀 이렇게 좀 살펴봤고, 구독자분께서 분석 요청하신 하이스틸 좀 볼게요. 하이스틸은 이제 철강 쪽 종목이고 저도 관심 종목으로 가져왔었던 종목이거든요. 제가 가져왔을 때가 요때였습니다. 이때 요때 지지받으면 가겠구나. 장대 양봉 이후에 장기 이평에서. 근데 또 밀어내고 이러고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근데 제가 하이스틸을 왜 좋게 보고 있냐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엘리어트 1파, 2파, 아직 3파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3파가. 그렇게 보는 이유는 여기서 일단 거래량이 좀 제 생각에는 좀 부족해 보이고, 그리고 뒤에서 이 박스권에서 거래량이 많은 걸로 봐서는 1파 이후에 이 조정 구간이 짧았는데 2파 이후에 조정 구간이 길고 3파가 조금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 좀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움직임을 놓고 보면 일단 바닥을 여기에서 좀 이 정도 가격대 한 3,000원대 초반에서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양봉이 한번 확 들어오면 그냥 바로 장기 평위로 올라가거든요. 이런 그림이 나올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철강 쪽 종목은 지금 중국 쪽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거나 그래야 되는데 아니면 철강 쪽 이슈가 있어야 되는데 이슈는 아직 딱히 없어 보이기 때문에 하이스틸은 이런 차라리 매집봉이 하나 뜨거나 장대양봉이 뜨기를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 224일선 또는 112선 근처에서 매매해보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양봉이 뜨면 이 앞에 지금 저항으로 계속 작용하고 있는 구간, 이 구간까지 일단 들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올 거라 보이기 때문에 눌림을 준다면 이 정도 가격대에서 받아봐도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스틸은 지금 위치에서는 딱히 매매할 타점으로 보이진 않고 여기 바닥 이때 들어올리고 눌러준 이후에 여기서도 매집이 좀 어느 정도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아직 뭐 들어온 흔적이 조금 있긴 하지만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올려주는 그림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하이스틸 같은 경우엔 저도 아직 엘리엇 끝난 종목으로 보고 있진 않다는 거 1파, 2파 눌러주고 이렇게 3파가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바로 안 나온다. 돌파기 한번 나올 수 있겠죠. 경기 침체나 이런 이슈로 돌파기 한번 나오면 뭐 2,000원대, 1,000원대 그냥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도 좀 염두를 해야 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주간 증시 이벤트 좀 정리해서 엑셀로만 보여드릴게요. 이번 주는 월화수보단 목금이 좀 중요해 보이죠. 목요일날 소비자 물가지수 있고 늘 있는 실업보험 청구자 수 있고 금요일날 목요일에 CPI 이어서 PPI 발표 있고 그리고 이제 대형은행 실적 발표 있습니다. JP모건, 시티그룹, 웰스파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일단 목요일이 좀 중요해 보이죠. 소비자 물가지수 이게 좀 중요해 보이기 때문에 이걸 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건설사 쪽 이슈가 묶여있기 때문에 이걸 좀 관심 있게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태영건설이 이제 어떤 워크아웃을 이행할 수 있을지 아니면 정부에서 그냥 버리고 갈지 이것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북한 포격 관련해서 방산주 내일 방산주 움직임 있는지 눈여겨보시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나가 수급 들어온다. 단타 가능하겠죠. 대신 자리랑 거래량이나 이런 거 들어오는 걸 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방산주 움직임 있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